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엄빠의 길라잡이, 여러분의 정민의 유산균 김태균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국내 최고의 힐링 소통 공감 강사 김창옥 쌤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창옥, 김창옥. 작년에 SBS 스페셜에서 160명의 서울대생들을 통해 설문조사를 저희가 해봤더니요. 다수의 학생들이 아버지로부터 심리적인 안정을 얻었다고 응답을 했대요. 많은 학생들이 아빠에 대한 이미지가 나의 롤모델이다, 내 편이고 뭐 울타리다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만 봐도 육아교육에서 달라진 아빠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은 모든 아이에게는 영재성이 있다.
음.
관건은 아빠, <clears throat> 특별한 아빠 교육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는 천천히 아빠가 되었다의 저자 서방님, 내 서방님. 예. <laughs> 가수이자 국제변호사 이소은, 그리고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이소연 자매 아버지 우리 이규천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규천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영재교육단 나오셨을 당시에 그 지금 명언이 있거든요.
음.
검색어에도 올랐었어요. 실시간 검색어에도.
아.
우리 아버님의 한마디, Forget about it.
아.
이거는 저도 뭔가 망치로 꽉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갖고 제 교육 방식, 그 아이를 보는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음.
예, 예, 진짜로. 한 번만 더 직접 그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Forget about it.
야, 도대체 뭘 잊어버리라는 거죠, 그게?
성공한 것도 잊어버리고요.
아.
실패한 것도 잊어버리라.
아.
돌아오지 않아요. 성공한 걸 안 잊어버리면 자만하게 되고, 그거 잊어버려야죠.
아.
그래야 다음 출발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과거의 영광에 연연한 채 살아간다는 그건 말이 안 되는
음.
그거 우습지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실제로 이소은 씨가 국제 변호사 로스쿨 시험에
음.
예.
음.
좀 잘 못 봤을 때 그때 이제 그 말씀 해주셨다면서요.
왜 왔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제가 영문학 해가지고 거기 가서 로스쿨 하는 것은 잘못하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빠는 네가 잘할 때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너희 전부를 사랑한다.
아.
거기에 제 표현이 다 들어간 겁니다.
널 뭐 50점 맞은 너를 뭐 100점짜리 맞은 너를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너의 전부를 사랑한다. 여기 지금 게시판 채팅창이 지금 난립니다. 대한민국의 아버지가 다 이규천 작가님처럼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부강하고 행복한 나라가 될까. 아, 그죠?
반성합니다가 주로 많습니다.
진짜 반성이 많습니다 지금.
오늘은 회개의
주로 3교시는 회계입니다. 오늘 회계.
회개의 눈물을 많이 흘리시네요.
예.
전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다 큰 딸이 아버지한테 그러한 일들로 전화를 한다는 것으로 이미 전 성공한 가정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어떤 스님이 그러셨거든요. 세상에 나쁜 일 좋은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을 뿐이다.
예.
아,
왜냐하면 시험 합격해서 나중에 또 그것 때문에 문제 생길 수도 있고 인생을 긴 안목으로 보면 시험 여기를 떨어졌기 때문에 또 다른 좋은 걸로 갈 수도 있는데, 예, 그러니까 무슨 성공, 합격, 돈을 벌고 뭐 이런 걸로 인생을 단타로 논할 수 없고 그것은 길게 봤을 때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 건데 그 과정을 아버지에게 딸이 얘기를 하고 아빠 나 뭐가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을 뿐이다. 그렇죠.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러는 관계가 이미 됐고 참 동화책에 나오는 얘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이게 일반 가정에서는 야, 이게 참 부럽기도 하고
이런 대화를 지금 평범한 가정에서 하는지. 와.
그러니까 거기까지 갈 때까지는 저도 고민이 많았겠지요.
참
고민하고 하다 보니까 제 삶의 철학으로 제 삶의 모습에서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빠들도 엄마들도 아, 내가 이럴 수 있다는 용기를 좀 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아이들이 저런 모습에도 내가 다 이거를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랑, 포용력을 좀 용기를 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예.
Forget about이란 말은 어쩌면 딸들에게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부모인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한 것 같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쌤의 교육 철학인 방목과도 맞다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방목이라는 게 막 풀어놓고 막 키운다. 그 말뜻 자체는 그렇잖아요.
가능하면 아이한테 주입시키려고 하지 마라. 그러니까 뭐 너 공부해라, 너 오늘 뭐 해라, 너 학원 가라 이런 소리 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왜 스스로 알아서 자기 나름대로 결정을 해서 할 거고 그때 힘이 붙여가지고 아빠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도움이 좀 필요하면 가서 도와주고.
도와주고.
예. 그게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아, 공부하라는 소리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안 했어요.
야, 얘들아 공부해라. 아,
왜 해요? 그걸?
왜 합니까?
예?
왜요, 왜?
공부하라는 소리를요?
<laughs>
아, 저는
전 또 하나 궁금한 게 그 정신적으로 좀 힘들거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힘들 때 아이들한테 그거를 얘기하나?
안 합니다. 아니, 아이한테 왜 또 하나의 무거운 짐을 또 가서 얹어줘요?
아,
어른은 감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아이는 아직 감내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잘못 튕겨 나가가지고 딴 데로 갈 수도 있고.
아,
그러니까 그거는 가능하면 얹혀주지 않는 게 좋지요.
최대한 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저도 MC고 우리 같이 그 창욱 씨도 같이 이제 게스트신데 태양처럼 님이 김창옥 쌤 강연 듣는 학생 같아요.
<clears throat>
크크크 오늘 너무 조용하시네요. 어떤 말에 가장 감명 받으셨나요? 지금까지 들은 얘기 중에 태양처럼 님이.
근데 약간 댓글의 느낌에서 왜 출연료 값을 안 하고 가만히 있냐. 옷만 빨간색 파란색 태극기처럼 입고 와가지고 근데 뭐 아주 정곡을 찌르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제가 가만히 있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작가님의 말씀은 책에도 있고 강연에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못 본 거는 뭐냐면 그 말씀을 진실로 실체로 하는 그 어른을 아주 오랜만에 보는 거죠. 사실은 그거는 이제 에너지잖아요. 책으로만 봤고 뭐 영상으로만 들었고 그건 AI도 해줄 수 있는 건데 그 살아있는 존재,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버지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먹먹함도 있고 그리고 좀 낯설음도 있고 그래서 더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지 뭐 출연료 값 안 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그랬죠.
<laughs> 저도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도 오늘 옷 입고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에너지에 제가 압도돼가지고
약간 욱하신 것 같아요. 김창 욱으로 바뀌신 것 같아요.
네, 좀 그렇게 되네요.
<laughs> 자, 특별한 아이의 특별한 아빠, 일명 특특 비법 첫 번째입니다. 자, 뜯어볼게요. 짜잔! 바로 손흥민 선수 아버지의 대나무 교육법입니다. 대나무가 뿌리를 내리면 한 5년을 기다려야 하는데 뿌리를 내리고 지상에 올라오기만 하면 하루에 바로 성큼성큼 큰데요. 70cm씩 이렇게. 나무가 뿌리를 내는 긴 긴 시간 동안 손흥민 선수를 서포트한 손흥민 선수 아버지의 그 열정이 바로 첫 번째 교육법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 우리 이규천 아버님하고는 좀 다른 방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르죠. 그래도 같은 것도 있네요. 기다리는 거.
아, 뿌리를 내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저희 예전에 저한테 성악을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 레슨 받을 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창호가 그 선생이 왜 연주자랑 다르게 더 힘든 줄 알아? 그래서 아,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선생은 학생을 기다려줄 줄 알아야 돼. 스승들이 학생을 지도할 때요. 이렇게 정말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 돼? 이게 왜 안 돼?
야, 너 이것도 못해?
그리고 자기가 딱 보여줘요. 그거는 그분의 시간에서 가능한 거지 그 학생의 시간에서 가능하지 않은 게 있거든요.
시간에서는.
그래서 좋은 선생은 학생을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어렵다. 근데 그 말씀이 참 좋은 부모하고 똑같은 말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기다림의 다른 이름은 잘해주는 게 아니라 사랑이래요.
맞아요, 맞아요. 아, 기다림에 다른.
예.
야.
예.
저도 오늘 뭐 하나 했습니다.
됐어. 여기까지만 해도 돼, 오늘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기다림의 또 다른 이름은 사랑이다.
네.
맞네요, 맞네요.
맞습니다.
맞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악동 뮤지션을 키운 아버지의 노터치 노간섭 교육법. 선교 활동을 위해 몽골에서 자란 악뮤 우리 두 남매. 처음에는 아이들이 뒤처질지 모른다는 노파심에 학교에서 배운 것과 똑같은 스케줄표로 홈스쿨링을 했대요.
아.
예, 예. 하지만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하면서 학교 가고 싶어 하고 애걸복걸한 거예요. 집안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학교는 보낼 수 없고 마음은 찢어지지만 가다듬고 아이들의 자율에 맡기기도 했으면서 시간표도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해줬대요. 아이 학습 방법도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교과도 아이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니까 아이들이 막 창의력이 막 팍팍 터져나오는 거예요.
아.
천재남매 아닙니까 둘 다.
음.
완전 음악적으로나 볼 때 어떠세요 우리?
음.
이게 아까 틀에다 늦게 가둔 거 아닌가요? 사회적 틀에다 덜 가뒀잖아요.
음. 아.
그러네요. 그 말과 딱 이제 맞아
네.
음.
떨어지는 상황이네요. 판도라니 그건 좀 아이들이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방법도 지금 하셨던 아버님의 방법도 아이들을 후천적으로 발현해내기 위해서 아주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말하는 건 타고나야 되냐 아니면 학습해서 되는 거냐. 근데 이제 제 생각은 타고나야 된다. 그런데 학습해야 된다. 그랬더니 그러면 말이 어긋난 거 아니냐.
제재되던 능력은 있지만,
학습을 해야 그때야 비로소 자기가 타고나는 걸 아는 것 같다.
아, 예.
멋진 말씀입니다.
그러니 학습과 타고나는 것은 반대의 개념이 아니다. 그러므로 사실 탤런트나 탁월성이나 영재성은 저는 개인의 자랑거리라기보다는 그것은 하늘과 부모가 그 시대에 준 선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세 번째입니다. 자, 특특교육법.
에릭남 아버지.
에릭남 아버지의 Try Just Try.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몇 년 전 1가구 1 에릭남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낸 에릭남 아버지의 그 명언입니다. 에릭남 미국에서 12학년일 때 SAT 시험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뭐 수능 아주 중요한 시험이죠.
수능 시험이죠.
그 시험을 2개월 앞두고 봉사활동을 간다고 갑자기 결정을 한 적이 있대요. 에릭남이. 그때 우리 한국 같은 부모님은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애가 갑자기 시험을 수능을 앞두고 봉사활동을 2개월 간다 그러면 가라 그러겠어요 이게? 근데 우리 아버님은 try 하라고. 네가 하고 싶으면 해라.
뭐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아, 역시 당연한.
아니, 본인이 하겠다는데 그거 뭐 해야지요. 왜냐면 그걸 하는 것이 그 아이한테는 가장 행복한 거니까. 우리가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다르니까 그 봉사를 하고 와서 에릭남이 너무나 또 이 마음이 좀 편안해지면서 시험을 또 잘 봤다는 거예요.
예. 그렇겠지요.
예. 대신 어릴 때부터 꼭 주의를 시켰다는 것은 예의, 매너에 대해 입이 닳도록 강조를 하셔서 완전한 매너남이잖아요, 우리 에릭남이. 지금 에릭남 진짜 바르고 책임감 있는, 언제나 볼 때마다 딱 반듯하고 따뜻한 친구처럼 보여요, 느낌이 에릭남이. 자, 엄빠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조금 가져볼게요. 요거 한번 읽어드리죠. 슈퍼우먼 사남매.
아이들은 어릴 때 실컷 뛰어놀게 해야지라고 마음먹고 아이들에게 스트레스 주지 않으려고 최대한 선택할 기회를 주고 있는데요. 주변에서의 학습 습관이나 열정들을 보면 자꾸 내 <laughs> 마음이 무너지고 어느 순간 공부하자며 다그치는 모습이 되네요. 제 욕심인 게 맞는 거죠. 첫째 아이 6살입니다.
와, 못 기다리시는 거네요, 이분. 그죠?
저는요, 이 기다리는 것도 부모가 노력을 해야 돼요. 아이들이 실패하고 뭐 이러면 속으로 찢어지죠, 다 누구나. 그러나 그걸 참아낼 수 있어야 아이가 도전할 수 있는 정신이 생깁니다.
도전을 즐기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예.
예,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 칭찬을 해주고.
예.
예.
저는 어머니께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꾸 주변의 어머니, 그렇게 아이들을 교육하는 어머니들을 보면 어머니는 나 스스로 되게 불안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자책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런 방송을 많이 보시다 보면 잘 성장하는데 도움을 준 그 부모들의 사례들을 보면 그 불안함이나 그게 조금씩 사라질 거라고 봐요.
그렇게 옆에 있는 분들 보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하면서 본인 스스로 칭찬도 해주시고 엄마들도 아빠들도.
예.
사춘기 딸 키우는 엄마입니다. 애가 아빠랑은 말도 안 해. 아, 원래 어릴 때도 아빠랑 엄청 친한 건 아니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사춘기가 지나면 좀 괜찮아질까요? 어떠실까요? 그러니까 딸을 둘이나 키워보신 우리
저렇게 방치하면 좋아질 가능성이 없는데요. 처지야지. 무엇 때문에. 무엇이 앙금이 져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을까.
아빠와
예, 분명 마음속에서는 아빠하고 대화를 하고 싶을 건데 무엇 때문에 안 되는지.
그렇지. 아까 선생님이 써보신 방법 중에 그 딸한테 편지를 써보는 방법도 아빠가 진심으로, 왜냐면 이게 자기가 손편지를 쓰다 보면 그러니까 일단 미안하다부터 시작해.
예, 그런 것도 그렇죠. 미안하다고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미안하다 일단. 그러면 진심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 손편지 하다 보면. 예. 어느새 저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이규천 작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김창옥 교수님은 이제 오늘로 이제 3주에 저희
네. 저는 진심으로 제 이야기보다는 같이 나오셨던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들이 있거든요. 오늘 작가님 그거를 좀 이렇게 유튜브로 다시 보면서 제가 좀 몇 번 생각을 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엄빠들 안녕, 엄빠들 안녕.